가치 있는 그런 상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시그너스에 이어서 영웅까지, 코드 아이템까지 저희가 쭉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하오, 모험가공. 아무래도 모험가공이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이라 믿고 있소이다.
자, 이어지는 여름 이벤트는 과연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다음은 이제 PC방 관련, 요건 이벤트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하고 여러 가지 개선 사항들입니다.
개선.
네, PC방 관련
예.
중 하나의 조화가 무너져 폭주하고 있소이다.
개선인데 세 가지입니다. 우선은 기본 혜택 좀 바꿔봤습니다.
모험가공,
요것도 좀 정체된 지 좀 됐어요. 안 바뀐 지 좀 됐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보스 몬스터를 PC방에서 처치하시면 솔 에르다 획득량이 증가한다거나 안 가리시려고 그렇게 뒤로 하시는 거구나.
예. 예. 아. 예, 상시 나와야 되니까.
<laughs> 네, 그런 거나 이제 뭐 주문의 흔적 피버 타임 금토일인데 PC방에선 상시로 적용받을 수 있게 변경한다거나 뭐 그밖에 소소하게 저희 뭐 최근 트렌드에 맞춰서 뭐 텔레포트 월드 맵 재사용 대기 시간 좀 줄인다거나 그다음에 PC방 훈장 능력치도 조금씩 바꾼다거나 이런 것들을 소소하게 몇 가지 기본 혜택을 오랜만에 개선해 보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추가 혜택 이벤트입니다.
네.
이건 이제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추가 경험치 혜택 50%를 플러스 50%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원래 그 PC방 전용 혜택이 있는데 상시 거기에 더해서 기간 한정으로 진행되는 추가 경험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더해서.
네, 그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PC방 전용 코인샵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둘 다 그러니까 누적 시간, 그러니까 PC방에서 잠수만 하는 그런 것도 물론 뭐 의미 있는 메이플스토리 참여하는 한 방법이지만 그게 아니라 일주일에 어느 정도의 시간은 직접 플레이하시는 용사님들에게, PC방에서 직접 플레이하시는 용사님들에게 좀 어떻게 하면 더 혜택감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넣어둔 이런 기능들이니까요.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 같.
여기에서 나오는 코인샵 이벤트 물품들도 괜찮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그리고 PC방 가셔서 메이플스토리 한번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누적 시간 이벤트도 당연히 같이 진행합니다. 요거 진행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지난번 이제 우리 주년 때 우리 용사님들, 많은 용사님들께서 이 솔에르다 조각 교환권 너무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벤트 참여율도 지난번에 비해서 거의 한 3배 이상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용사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보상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도 한 번 더 하려고 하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좀 더 많은 용사님들께서 들어오는 시기는 진행되는 만큼 뭐 솔 에르다라거나 우리 가리는 극성이라거나 <laughs> 이런 것들도 함께 제공을 할 예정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또 하나 더 있는데 그 소소한 개편인데 개선 사항인데 이제 시간은 PC방에서 쌓고 그 수령 같은 경우에 이제 댁에 가셔서도 하실 수 있는 그런 편의성 기능도 한번 제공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PC방 관련된 개선 사항들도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PC방 이벤트 기본 혜택도 오랜만에 대폭 개선이 됐고 이벤트 혜택들도 여름 이벤트답게 풍성하게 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아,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하나를 좀 정정을 하고 넘어가야겠군요. 아까 전에 그 도전자의 무기 최종 옵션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약간 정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네요.
네.
Additional 잠재 옵션을 제가 아까 공마라고 얘기했는데 공마 플러스 절대 수치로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9%입니다. 9% 퍼센트 올라간다는 점 정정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스펙 관련된 거는 이 오늘 쇼케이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패치에서 보셔야, 껴보셔야 정확하게 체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의 장비인지 껴보셔야 알 것 같아서 그거는 꼭 업데이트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 부분 다시 한 번만 정정해 드린다는 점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계속해서 다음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뭐가 있나요?
네, 다음은 이 메이플 파트너스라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좀 낯선 이름이라서 그런지 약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네, 요거는 좀 설명이 <laughs> 필요할 것 같은데 요거는 저희가 최근에 공개해서 용사님들 너무 재미있게 써주고 있는 기능이 하나 있죠.
예, 예. 네.
그 오픈 API.
아.
오픈 API를 이용해서 우리 용사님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 많은 개발 크리에이터 분들, 내부적으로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예.
그 개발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를 고민을 해서 나온 어떤 해보려고 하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이제 작년 10월부터 이제 오픈 API를 발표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12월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죠. 음.
한 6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 한 30여 개 정도의 서비스가 어느덧 생성이 되어서 이렇게 운영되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
어이구. 네.
며칠 전에도 한번 굉장히 유용한 어떤 업데이트 된 걸 제가 많이 보고 있는데 이걸 사실 처음에 도입할 때만 해도 제가 그 나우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기존에 원래 공개되지 않던 정보가 공개되게 되면서 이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보들을 가지고 어떤 재밌는 컨텐츠가 만들어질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이 많은 개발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 오픈 API를 가지고 되게 의미 있는 서비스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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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우리 개발팀과 함께 지금 메이플 스토리를 개발하고 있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분들에게 이번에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 볼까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진짜 여러 사이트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아, 이런 식으로 준비하셨군요.
네, 이렇게 도표가 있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은 홍보를 좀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아, 중요하죠.
이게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들이 많은데 이게 홍보 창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각각의 개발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렇게 커뮤니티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홍보하시는 거를 종종 봤는데 뭐 커뮤니티 안 하시는 용사님들도 굉장히 많으시니까요.
음. 예. 음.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좀 우리 오피셜하게 좀 홍보의 장을 펼쳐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첫 번째입니다. 그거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 개발 크리에이터 분들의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우리 메이플 스토리가 아니라 그 넥슨 차원에서 좀 일종의 컨설팅 같은 거, 뭐 기술적인 컨설팅이나 그런 홍보의 마케팅적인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창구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예.
요거는 저희 메이플이 아니라 넥슨 전사 차원에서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나서셔서 좀 도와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기능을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 운영하시는 입장에서도 이게 좀 잘 안 알려지면 힘이 많이 빠지실 텐데 지금 오픈 API로 그 서비스를 제작하신 분들에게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럼 이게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이 메이플 스토리 파트너스는 오픈 API를 이용해서 개발한 서비스를 이제 1개월 이상 운영하셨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 서비스를 이어나갈 어떤 계획이 있으신 용사님들이라면 누구나 네, 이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이제 이 넥슨 오픈 API 사이트에서 신청 링크가 열리니까요. 확인하시고 우리 메이플 스토리 파트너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취업을 받아서 저희가 선정을 해서 6월 말에 정식 페이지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좋은 서비스 만들어내면 아무래도 이게 다 용사님들에게 좋은 일이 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볼까요? 색이 많이 바뀌었는데 제주? 제주가 있네요.
네.
카페?
다음 소식은 네, 7월 달에 여기 지금 시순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끝 아니고요. 지금 시간상 7월에 반영되는 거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 제주도에 저희 카페 엽니다.
예.
7월 23일에 메이플 스토리 카페라는 것을 넥슨 컴퓨터 박물관 지하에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리얼 카페요? 리얼 카페? 아, 근데 그것 때문에 제주도 가신 거예요?
네.
그때 사진 뭐.
<laughs> 맞습니다. 그때 요거 이제 카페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눈으로 또 보고 뭐 겸사겸사 거기에 계신 우리 CS 팀 분들도 좀 만나고 뭐 그러느라 제주도 한번 갔다 왔는데 그때 이제 누군가 공항에서, 저는 압니다 참고로 그때 얼굴을 뵀기 때문에 <laughs> 그분이 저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리셨던데 그냥 찍어달라고 해서도 찍어 드렸을 텐데 굳이 이렇게 뒤에서 찍으셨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혹시 만나시면 그냥 사진 찍어달라고 하십시오. 지난주에도 네, 하나 찍어드렸는데 <laughs> 네.
아마 마음이 너무 급해 보여서 그랬나?
네.
예.
그래서 네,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 카페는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카페 자체도 재미있게 만들었지만 여기에서 좀 특별한 어떤 음식들과 굿즈들 이런 것들도 되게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딱 보기만 해도 뭐 케이크도 눈에 들어오고 핑크빛 도는 저런 공간도 굉장히 인상 깊고 처음에 좀 지나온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이게 핑크 있는 이게 그러면 그건가요? 그 굿즈샵? 굿즈샵? 여기?
네, 맞습니다.
예.
저기가 이제 우리 제주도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좀 특별한 굿즈들을 판매하는 굿즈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주에서만?
네, 그래서 이번에 이 제주도 컨셉의 카페가 열리는 만큼 관련된 메이플스토리 굿즈들도 되게 재미있게 만들어 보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귀여운 굿즈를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혹시 제주도 오실 분들은 한 번쯤은 네, 방문해 보시면 굉장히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유. 이게 좀 많이 좀 귀엽네요. 이렇게 귀여우면 좀 주세요.
네?
좀 주세요. 이거 딱 봐도 그냥 너무 보고 그냥 이렇습니다라고 하면 좀 괜찮아요.
<laughs>
좀 주세요. 예.
아, 이게 아직 사실 만들어지지도 않은 굿즈들이긴 한데요.
그러니까 주세요. 예.
아, 네.
<laughs>
아, 그쵸. 사실 저희가 <laughs> 좀 네.
어머, 좋은데요?
드려도 되죠? 네. 네. 예, 저희가 지금 저기 왼쪽 끝에 있는 게 이제 장패드 관련된 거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인형이랑 뭐 키링 요런 건데, 보시는 것처럼 제주도인 만큼 뭐 우리 성산 일출봉이라거나 요 뭐야 요거 감귤 같은 거나 요 돌하르방 뭐 컨셉 이렇게 좀 메이플 스토리와 어울리는 좀 귀여운 것들 많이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감귤, 감귤. 아, 귀엽다 이거.
그래서 네, 요거 네, 용사님들께 좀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걸 드려야 되지 근데? 저희가 이게 몇 개가 어떻게 생산되는지를 몰라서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눈에 들어온 것들 뭐 그중에서 한번 가볼까요? 뭐 일단 뭐 어떤 게 좀 좋아하실까?
네. 우선 뭐 장패드가 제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좀 범용적으로 좋습니다.
아, 근데 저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인 게 저는 그 도래정령 인형이 제 애착 인형이거든요, 집에.
네.
근데 저거 쓰고 있으면은 저 그 감귤 쓰고 있는데 저거 어떻게 안 땡겨요? 전 인형 쪽인데 쿠션 인형 쪽이 이쪽이 좀 땡기는데.
아, 그래요? 근데 네, 인형이 단가가 좀 셀 텐데 그죠?
예.
<laughs> 아, 몰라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네, 어쨌든 뭐 그러면 장패드하고 인형 이렇게 한번 준비를 <laughs> 해보면 될까요?
요거도 뭐 또 투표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이거? 아, 우리 그 스퀘어로 가서 해볼까요?
네네.
뭐 바라시는지?
그럴까요? 뭐 저희들끼리 얘기하지 말고 한번 용사들님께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번 스퀘어 한번 보여주실래요? 지금 스퀘어에는 11만 분 여전히 유지하고 계시고 유튜브는 6만 4천 분 함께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보이세요?
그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갈게요. 그러면 일단은 그 디렉터님이 아까 장패드 말씀하셨으니까 장패드 쪽 좋으면은 하트로 갈까요?
네.
하트?
네, 하트. 저 도잉 막 나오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장패드면 하트, 그다음에 인형이면은 뭐 할까요? 도잉은 이미 하고 있어서 도잉은 안 될 것 같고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가볼까요?
네, 네, 하트 아니면 박수 더 많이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트 아니면 박수로 볼까요?
네,
처음에는 지금 하트 막 나오는데 박수도 나오잖아요.
네. 아, 그쵸.
이거
또 용사님들 저한테 박수 많이 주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이렇게까지 팽팽하면 이거 둘 다 다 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냥 1번, 2번 번갈아 가면서 누르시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이 그만큼 팽팽한데 이거 하나로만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재밌자고 해본 거고요.
<laughs> 네.
다 드릴 수 있잖아요, 그죠? 저희 다. 네, 뭐 눈빛이 좀 흐려지긴 하는데 뭐 어쨌든 <laughs> 되는 대로 땡겨 오겠습니다. 제가 되는 대로 땡겨서 뭐 어떤 형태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주도 카페 오픈하는 7월 23일에 맞춰서 용사님들께 이 멋지게 만든 굿즈들 뭐 이벤트가 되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뭐 나우가 되려나요?
예.
어떻게 할지 정확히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용사님들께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적인 내용들 쭉 한번 살펴드렸는데 언급드린 것처럼 시간의 순서로 전해드렸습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7월까지 진행되는 업데이트를 보내드린 거예요.
이제 안개신님을 만나는 것만 남았습니다.
7월까지. 7월까지. 지금 8, 9, 10, 10일 남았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이어지는 우리 업데이트도 만나봐야 되지 않겠어요?
준비되었소이까, 모험가분? 이 길의 끝에 안개신님이 계실 것이오.
뭐 만나볼까요, 이제?
네, 이제부터 그러면은 7월까지 여기까지 끝입니다.
예.
일단은 7월까지 현재 계획하고 있는 건 7월이 끝이고요. 이어서 이제 8월, 9월 업데이트 내용들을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8월, 9월부터는 이제 어떤 내용적인 측면에서 아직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부분은 미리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것도 어쨌든 메이플 스토리가 어떤 업데이트들을 왜 해나가는지를 충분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준비했으니까요. 좀 지루하시더라도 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흐름상 어떻게 보면 아까 전에 뭐 끝나는 거 아니냐고 느끼셨는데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업데이트를 소개해야 되는데 그 전에 역시 선물 드려야 되니까 우리가 또 퀴즈 준비해봤습니다. 퀴즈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주관식으로 갑니다. 주관식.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다 아시죠? 퀴즈 시작하면 게임 화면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거. 주관식 퀴즈. 아, 게임 화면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MC 마이크 아시죠? 자, 그러면 이번 문제 어떤 문제인지 지금부터 퀴즈 드립니다. 세냐니키, 라하는 모두 땡땡땡 컴퍼니 소속이다. 저 땡땡땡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이거는 이제 뭐 초롱아귀 모양의 심볼을 가지고 있는 어떤 집단이죠.
아, 네.
앵으로 시작합니다. 앵.
아, 다 이겼다.
다 맞추실 수 있게 앵으로 시작하는 앵땡땡 컴퍼니입니다.
아, 앵 뭐가 앵?
여기 어딜까요?
뭐 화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5, 4, 3, 2, 1, 0.
이 여기까지고 정답은 그럼 과연 뭔가요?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영상.
처음부터 나는 당신 자식이 아니었던 거야. 그렇지?
저는 언제나 아버지 뜻을 따르는 거려.
이걸 제게 보여줬다는 건 저 또한 다르지 않다는 거겠죠? 하지만 아버지 뜻대로 되진 않을 거예요. 네프스를 만나러 가야겠어. 신규 에픽 던전 앵글러 컴퍼니.
그렇습니다. 정답은 앵글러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픽 던전 앵글러 컴퍼니가 등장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앵글러 컴퍼니는 이제 카로테 지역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한 집단이죠.
네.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인물이 이끌고 있는 의문의 조직이자 여러 사이보그들, 아까 문제에도 나온 여러 사이보그들이 포함되어 있는 새로운 어떤 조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세냐는 이제 카로테랑 오디움 지역을 거치면서 자신의 형제 자매들이었던 이 사이보그들이 목숨을 잃는 것을 보고 어떤 심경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뭐 영상에도 나왔죠. 니키 라이머 최고 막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그런 모습이 있었고 세냐가 좀 달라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이 에픽 던전의 이야기 자체가 어떤 다른 캐릭터가 돼서 진행하는 건데 이번 이야기에서는 이번 에픽 던전에서는 세냐의 입장이 되어서 우리 오래전 대규모의 폭발 사고로 반파되어 버린 이 앵글러 컴퍼니의 사옥을 이렇게 침투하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네.
등장을 하고 그 여러 인물들이 좀 등장하면서 상호적인 어떤 관계를 통해서 이야기가 진행시켰으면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여러 가지 인물들과 집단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아.
그것의 일환으로 앵글러 컴퍼니 또한 그런 조직 중 하나로 만들어 보고 싶었고 이번 에픽 던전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적인 부분을 전 구체화했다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세냐와 앵글러 컴퍼니 같은 경우는 그란데스 모험 뭐 본격화된 이후에 자주 만나다 보니까 상당히 좀 친숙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거지가 드디어 등장한 셈이 됐습니다. 두 번째 에픽 던전이 등장했는데 특별히 좀 신경 쓰신 부분이 있을까요? 어떤 부분이 있는지?
네, 우선 이야기적인 거는 뭐 그렇게 말씀드렸고 컨텐츠적인 부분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난번 이제 첫 번째 에픽 던전이죠. 260레벨 하이 마운틴을 추가를 할 때 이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상황이 좀 게임 상황이 여러 가지로 급격하게 변경이 되면서 에픽 던전을 좀 뭐랄까요, 원래 의도했던 것과 조금은 다른 형태로 업데이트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니. 예. 예.
이 게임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컨텐츠적으로나 보상적으로나 시스템적으로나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에픽 던전을 두 번째를 좀 빠르게 추가를 해서 그런 아쉬움을 좀 덜어보는 것과 더해서 이 에픽 던전 자체의 시스템, 그러니까 앞선 이 하이 마운틴 것도 포함해서 에픽 던전 이 자체의 시스템을 좀 빠르게 개선해 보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사실 그 에픽 던전 그 자체에 대한 그 개선한 부분도 있다는 언급을 주셨습니다. 아, 그러면 신규 에픽 던전 추가 별개로 그럼 이 에픽 던전 뭐 개선되는 부분이 따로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우선 이 에픽 던전 자체의 시스템을 좀 개선하려 하고요.
아.
보너스 보상 선택 요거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그리고 요 변경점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신규 에픽 던전 앵글러 컴퍼니 추가는 8월인데요. 요 시스템 개선 사항은 6월 달에 바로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하이 마운틴에서부터 요 변경 사항은 반영될 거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설명 좀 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이 보너스 보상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우선 리워드의 선택지가 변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기존에는 이제 일반 보너스 그리고 스페셜 보너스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제공이 됐었는데 이제 이 선택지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랑 솔에르다, 주화 모두가 이제 2배, 그다음에 4배 이렇게 확장하는 그런 구조로 선택지가 제공이 됐었는데 이제부터는 솔에르다 그리고 경험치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선택해서 더 받아가는 그런 선택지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예. 그렇죠. 네. 아. 아.
물론 이제 주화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구조를 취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그게 첫 번째 선택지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추가 단계 리워드를 기존에 이제 좀 더 세분화해서 두 단계에 걸쳐서 1단계에서는 4배, 2단계에서는 8배 더 얻어갈 수 있는 선택지를 제공해 드리려 합니다.
네. 어. 아.
이건 이제 솔 에르다랑 경험치 영역에서 그런 거고요.
예.
이제 주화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2배, 4배 이렇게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이제 선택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가 솔 에르다랑 경험치랑 둘 다 동시에 선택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하나 선택한다고 하나 못 고르는 그런 건 아니고요.
어.
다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요거는 의도 자체가
네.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이제 솔 에르다가 필요 없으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더 많은 경험치를 내가 메이플 포인트를 더 내서라도 더 받아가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좀 그런 선택지, 보상의 선택지를 좀 대폭 한번 변경해 보았습니다. 이게 사실 에픽 던전이 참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어쨌든 처음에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좀 책정해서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게 경제적인 변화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돼 있는 컨텐츠다 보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책정해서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좀 그런 거를 공격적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 변화를 6월에 빠르게 좀 반영을 해서 메이플 스토리 성장과 어떤 재화의 흐름 모두가 다 좀 더 재미있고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상 좀 보시는 것처럼 뭐 경험치, 뭐 솔로 에르다만 뭐 필요한 분들을 위한 이제 선택지들을 확실히 늘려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말씀 주셨습니다. 자, 보상 시스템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주셨고요. 앵글러 컴퍼니에 대해서도 조금 더 그러면 설명 주실까요?
네, 우선 보상 시스템은 그렇고요.
네.
이 앵글러 컴퍼니의 컨텐츠 플레이 자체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도 이제 지난번 컨텐츠보다 이번에 좀 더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좀 매판 좀 새롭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주어지고 그 상황들을 해결하는 것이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주간 단위 반복 컨텐츠가 되었잖아요. 그런 만큼 이 반복 경험에 대한 좀 어떤 재미적인 부분의 케어가 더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안개신님을 구할 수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다양한 시도를 해볼 건데 당연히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기존 하이마운틴보다 더 어려워지거나 뭔가
안개신님만 보였지만
음.
더 오래 걸리는 귀찮은 형태로 만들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부분 당연히 유의하고 있고요.
어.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좀 뭐랄까요? 이 뇌지컬적인 측면이라고 저희 내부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시도군요.
네, 좀 뇌지컬적인 측면이 더 재미있는 요소이자 동시에 공략 요소가 되어서 이 게임 플레이를 단축시키는데, 빅던전은 결국 플레이의 단축이 중요한 컨텐츠인 만큼 그것에 좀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에 대한 좀 숙련도가 높다면 더 짧은 시간에 완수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더 많이 이렇게 더 드릴 예정입니다.
아. 예.
그래서 다소 좀 아쉬움이 남았던 지난 에픽 던전의 어떤 반복 플레이와 관련된 재미를 더 빠르게 좀 보강해 볼 예정입니다.
아, 뇌지컬 뭐 전략적인 플레이 이런.